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갑니다. 오늘 종목이, 어, 엄청 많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을 하겠고요. 첫 번째 종목 드릴 건데, 첫 번째 종목 드리기 전에, 어, 추천드리는 종목들 모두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고, 이 내역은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시면 저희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 아래 클릭해서 들어가실 수도 있고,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하셔서 저희 카페로 이렇게 클릭 들어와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카페 올려드리는 내역은 이 엑셀 파일입니다. 자, 이십일 년도부터 현재까지 내역이 기재가 되어 있고요. 어, 이십일 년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합계가 삼만 사백십삼 점 삼육 퍼센트, 천구십육 승 팔십칠 패 천백팔십삼 개 표본, 구십이 점 육 퍼센트 승률을 이어갔었습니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이십이 년도 현재 기준인데 뭐 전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워서 좀 더 지켜봐야 되거나 또 정리를 해서 올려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일단 어제자 기준 정리는 천오백오십칠 점 삼사 퍼센트 최고 누적 수익 기준이고요. 백십팔 승 칠 패에서 백이십오 개 표본 구십사 점 사 퍼센트 승률을 이어가고 있다 라는 부분 보여드리고, 자정 안으로 추가 수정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인트로메딕입니다. 자, 어제까지는 뭐 전쟁 관련 종목들이 주류였다면 오늘은 그 외적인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는 원래 장기적인 추세만 봤을 때는 이평 정배열 타고 우상향, 어, 거의 뭐 장기적 추세 사십오 각도 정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적인 요인으로 많이 밀렸고요. 이게 최근에 슈팅 나와서 버티다가 오늘 시장이 다시 회복하니까 제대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시장 회복에 따라서 또 크게 문제가 없다면 긍정적인 흐름이 좀 기대가 되고요. 육천삼백육십 이하 매수 가능하겠고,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갑니다. 현재 십일선 뭐 지지받는 모습도 긍정적이니 최소 삼 퍼센트 목표 잡고 가시고요. 비중 조금 접근해 보시면 좋겠고, 다만 이제 단중기 대응하시는 분들 제가 라인을 지금 강하게 저항을 받고 지지받는 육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이거 보시면 저항이 이제 돌파 마감이 나온 시점 이때죠. 이후로 상승세를 그렸고요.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서 또 라인이 살아났습니다. 앞으로도 주된 추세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 육십 분봉 육십이 평 이 초록색 라인 대응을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추천 넘어갑니다. 이번 종목은 유니슨입니다. 자, 풍력 관련 종목들도 최근 오늘 특히 많이 관심이 주목이 되고 있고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중장기 관점에서 봤을 때 유니슨이 또 굉장히 많이 밀리기도 했습니다. 한때 팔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던 유니슨이었는데 최근엔 이천 원 부근까지 떨어지면서 네 배 정도 하락폭을 기록을 했고요. 더 이상 뭐 떨어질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증시적인 요인으로 바닥을 다지지 못하고 지속 횡보를 좀 이어갔고요. 어, 저희가 보는 전형적인 바닥권 횡보세 이어가면서 또 거래 없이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가는 이런 패턴들 주된 뭐 매집 구간으로도 보기도 하고요. 마찬가지로 그런 구간에서 슈팅이 나왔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매집이 완료된 후에 물량 테스팅 혹은 작전 시작 타이밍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또 기존에 없던 패턴이 나오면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 대형 거래가 굉장히 오랜만에 동반이 되었고요. 또 오늘만큼의 장대 양봉을 형성했던 때가 과거 거의 별로 없었기 때문에 최근 몇 개월 동안 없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이천육백삼십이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삼 퍼센트 목표 잡고 가시면 되겠고, 결과는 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중에 대응하시는 분들은 육십 분봉 이십이 평 잡고 이탈 마감 시 매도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